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운수와 통기타 교실 오늘도 힘차게 문을 활짝 열어봅니다. 참 세월이 빠르죠. 11월 달 오늘 월요일 힘찬 한 주 되시고요. 빠른 세월을 못 가게 동아줄로 꽁꽁 묶고 싶습니다. 하지만 가는 세월 누가 잡겠습니까? 순응하면서 그날그날 행복한 일상이시길 바라봅니다. 자, 오늘은 윤희상 씨의 카스바 여인 한번 같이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나는 어떤 방법으로 한번 해봐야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담배 연기 희미하게 자욱한 카스바에서 이름마저 잊은 채 나이마저 잊은 채 춤추는 슬픈 여인아, 그날 그 카스바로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낯설은 내 가슴에 쓰러져 한없이 울던 그 사람, 오늘 밤도 눈물에 젖어 춤추는 카스바의 여인. 자, 짬뽕 주법이죠. 네, 짬뽕 주법. 네. 한 가지씩으로만 생각나는 주법만 고르셔서 하셔도 됩니다. 커팅으로도 가능하죠. 뭔 커팅으로 가능하냐고요? 네. 자, 일단 박자 개념을 세우기 위해서 맛은 없지만 일단 한 가지 주법으로 일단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담배 연기 희미하게 자욱한 카스바에서 어디서 본 듯한 한 번쯤은 만난 듯한 춤추는 슬픈 여인아, 그날 그 카스바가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섞어주면 좋겠죠. 예. 커팅으로만 하셔도 됩니다. 굳이 막 그냥 뭐 어려운 주법 찾아가지고 그냥 굳이 뭐 카스바의 여인을 커팅으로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예. 예, 그렇지만 일단 박자 또 세우고 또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한다고 틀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우리는 지금 멋진 통기타 친구와 어우러져서 같이 화음을 맞추면서 인생을 살아가는 거, 그거를 연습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 어렵게도 너무 쉽게도 생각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소통하시는 분들은 저와 같이 이렇게 같이 소통하면서 세월이 흘러가는 거죠. 참 오늘은 구름이 한 점 없고 햇빛이 아주 서산에 해가 넘어가고 있는 상태인데 아주 따뜻하게 불어줍니다. 비춰줍니다. 바람이 쌀쌀한데 그 쌀쌀한 바람을 햇빛이 따뜻하게 보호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아주 스산한 가을바람, 비온 뒤라서 아주 쌀쌀한 것 같아요. 뒤에 보이시죠? 빨간 단풍이 물들었었는데 지금 싹 떨어지고 마지막 잎새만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 시절 부르더니 어느덧 낙엽 지고, 참 세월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살다 보면 1년이 후딱 지나가고요. 벌써 이제 올해도 달력이 달랑 2장, 한 달짜리 한 장씩 2장 딸랑딸랑 바람에 날리고 있어요. 방에서. 참 무심한 세월인 것 같습니다. 동아줄로도 잡을 수도 없고, 고장난 저 벽시계는 멈추었는데 세월은 멈출 줄 모르고 참 그렇습니다. 또 힐링의 시간 겸 또 야외 콘서트 겸 또 뭔가 또 같이 또 음악에 대해서 논하는 시간 겸 또 소통 겸 이렇게 겸사겸사 겸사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참 인생이 무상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나뭇잎 변화가 떨어지는데요. 이렇게 나뭇잎이 지듯이 사람도 태어나고 또 성장하고 성장해서 살다가 또 나이 들어서 양분이 다 빠지면 이제 수명이 다해서 육신이 수명이 다하면 조용히 또 어디론가 또 떠나죠. 그걸 이제 뭐 어느 시인은 소풍길 인생이라고 또 얘기하고 소풍 잘했노라고 마지막 가는 길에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커팅으로도 하셨고 슬로우고고도 한번 해보라고요. 담배 연기 희미하게 자욱한 카스바에서 이름마저 잊은 채 나이마저 잊은 채 춤추는 슬픈 여인아, 그날 그 카스바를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참 낙엽이 한 잎 두 잎 바로 위에가 나무인데 한 잎씩 떨어뜨려 줍니다. 가을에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자연입니다. 자, 이렇게 슬로우곡으로도 하시고, 맛은 없지만 일단 박자 강점을 갖기 위해서는 자꾸 해보셔야 돼요. 해보시되 일단은 노래 원음을 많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 이렇게 자꾸 검색하면, 카스바의 검색하면 어마어마한 가수들이 부른 노래, 이런저런 가수들이 부른 노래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렇지만 원음을 또 들으시든지 좋은 데로 골라서 자꾸 들으시다 보면 박자 관념이 생깁니다. 거기다가 이제 기타 주법만 잘 연습하셔서 그 박자에 맞춰서 따라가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라이브 가수가 되는 거죠. 본인만의 스타일의 라이브. 어떻게 꼭 남들하고 똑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굳이 막 똑같이 따라가시고 똑같이 따라하고 어려운 주법을 똑같이 하고 어렵게 찾아서 하고, 어렵게 하면 뭐든지 어려워 보여요.
그러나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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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자연히 쉬워지는 거죠. 모든 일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처음에는 다 어눌하고 서툴고 어설프지만 자꾸 두드려라. 그러면 열리리라 합니다. 이렇게 또 커팅하고 슬로고고 디스코로도 하셔도 돼요. 디스코로도. 담배 연기 희미하게 자욱한 카스바에서 이름마저 잊은 채 나이마저 잊은 채 춤추는 슬픈 여인아. 디스코로도 하셔도 특별하게 뭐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뭐 그냥 스윙으로도 뭐 하셔도 되고 고고로 하셔도 되고. 담배 연기 희미하게 자욱한 카스바에서 쭉 이름마저 잊은 채 나이마저 잊은 채 춤추는 슬픈 여인아. 이렇게 스윙으로 하셔도 되고 고고로 하셔도 되고 한 가지 주법으로 하시다가 되시면 그 다음에는 뭐 본인만의 스타일대로 만들어 가는 거죠. 담배 연기 희미하게 자욱한 카스바에서 이름마저 잊은 나이마저 잊은 채 춤추는 슬픈 여인아. 그날 그 카스바로 그날 그 자리에서 처음 만나 사랑을 하고. 이거는 대한민국의 저만, 박운수 씨만 할 수 있는 고주법입니다. 여러분들도 뭐 이렇게 섞어서 이제 어느 정도 되면 박자관념이 쓰면 머릿속에 또 가사라든가 이런 게 다 입력이 되고 박자관념이 입력이 되시고 음정 박자가 또 들어있으면 지멋대로 하시면 됩니다.
참 오늘도 여러분들과 약속한 시간 10분이 훌쩍훌쩍 지나갑니다. 이렇듯 세월이 빨리 갑니다. 시간이 빨리 흐르고 힘들고 지친 시기입니다. 또 좋은 날, 제 노래 가사 중에 살다 보면, 살다가 살다 보면 좋은 날이 올 거야. 반드시 와야죠. 화이팅하고 그때까지 힘들지만 참고 화이팅 합시다. 힘내세요. 좋아요, 구독은 저에게 큰 날개짓의 깃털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